행렬은 어, 원래 교육과정이 이제 이 학년 때, 이 학년 때 배우다가 사라지고 다시 일 학년 때 배우는 거라 그랬지, 맞지? 그래서 내용이 어려운 게 꽤 많이 빠져 있어서 너무 깊게까지 고민 안 해봐도 될 것 같아. 단순한 연산에 그치지 않아서 차라리 이게 시험 범위 들어간다 그러면 훨씬 편할 거야. 우리는 이제 행렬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렇게 괄호에 숫자를 이렇게 넣어서 묶음으로 표현한 거야. 근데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 행. 제일 위에 있는 게 일 행, 그 다음이 이 행, 삼 행, 뭐 있으면 삼 행, 사 행 이렇게 생길 수 있을 거고, 세로로 이렇게 있는 건 열이라고 불러. 일 열, 이 열, 삼 열. 그럼 만약에 우리가 뭐 이 행, 삼 열이다 라고 하게 되면 두 번째 줄에 세 번째 열을 얘기를 하는 요 놈을 얘기를 해. 됐나? 어이구, 놀랬어? 어, 됐나? 표현 방법이야, 그냥. 자, 그러면 음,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행이 몇 개? 열은 세 개. 그러면 이 행 삼 열이다. 이 행 삼 열인 행렬이다. 혹은 투 바이 쓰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행과 열이 기수, 같은 거. 이 행 이 열이잖아. 맞지? 이런 것들을 요거 사각형 만들면 정사각형 되겠지. 맞지? 이런 걸 정사각행렬이라고 불러. 만약 이 행 이 열 혹은 삼 행 삼 열 이런 것들. 삼 차 정사각행렬, 요거는 이 차 정사각행렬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원래 뭐 행렬 자체는 어, 연립방정식 해구하기 위해서 도입된 거긴 한데 사실 거기까지 다루지는 않을 거야. 음, 음, 음. 뭐 요거는 뭐 방금 얘기한 거 몇 행 몇 열인지 그거 구하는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두 행렬이 같다라고 하는 것은 막 이런 거 있잖아. 왜 그 합동일 때 대응하는 이런 느낌 있지? 일 행 일 열끼리 같고 일 행 이 열끼리 같고 이 행 일 열끼리 같고 이 행 이 열끼리 같고 성분끼리, 요거 하나하나를 우리는 성분이라고 하는데 그 성분끼리 다 같을 때를 얘기를 해. 됐나? 맞지? 맞지? 막 안 들어도 막 알고 막 그래. 자, 이 행 숫자 뭐 어떤 거 있어? 이 행에는? 와, 수화 장난 아니야. 너무 빨랐다. 잠깐만, 뭐라고?
이 일
어, 어. 됐나? 합 얼마?
일.
응. 삼 열 성분 합 얼마? 응? 어?
아, 십.
어? 어?
이십.
어?
십오.
어, 그렇지? 어. 귀가 안 좋은가? <laughs> 이상한 숫자들이 막 들리네? 자, 요렇게 적혀 있는 건 뭐냐면 이행 일열, 두 번째, 첫 번째, 요거 이. 됐나? 얘는 일행 삼열, 일행 삼열. 성분의 곱은? 됐나? 자, 우리는 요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이행 일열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그 다음 얘는 이행 삼열, 이행 삼열. 됐나? 얼마? 마이너스 일. 얘는 그러면 삼행 이열, 삼행 이열. 됐나? 빼면?
만.
맞지? 좀 약간 걸려 있어가지고 지금 어, 이거 계속 딴 생각하는 것 같아서 계속 묻게 되네. 자, 방금 했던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지. 성분을 아이제이 성분 이렇게, 혹은 에이아이제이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 그러면 행열, 행열 이렇게 보면 돼. 자, 그러면 얘가 일, 이까지, 얘는 일, 이, 삼. 그러면 이행 삼열 되겠나? 자, 그러면 이행 삼열이니까 요렇게 들어간다는 소리겠지. 여기가 i가 일일 때, 여기가 i가 이일 때, j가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요렇게, 요렇게. 됐나? 자, 그럼 이건 삼 아이 마이너스 이 제이니까 여기는 뭐야? 둘 다 일일 때잖아. 일, 일 대입하면
일.
어, 일, 이 대입하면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 맞지? 어, 그렇지?
마이 마이
자, 일, 삼 대입하면
네.
일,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아닌데.
자, 어, 어,
사, 마이너스 사.
어. 이, 일 대입하면
오. 오가 아니라
<laughs> 내가 까먹어서 계산하고 있었는데 네가 계속 이상한 짓 해가지고. 자, 육 마이너스 이지? 이 넣으면
사.
<laughs> 이거 컨셉 뭐야? 자, 이, 이 대입하면 <laughs> 아니, 이건 또 뭐니? <laughs> 이, 삼 대입하면 그게 일 번이네. 됐나? 여기다가 아이제이 성분 다 대입하면 되니까. 까지 오케이? 어려운 건 아니지. 그냥 대입만 하면 된다. 물론 사칙연산이 중요하기는 해. 어. 그걸 진지하게 받아들인다고? 자, 아이제이가 같을 때 일, 일일 때 일, 이, 이일 때 여기 일. 다르면 뭐라고? 영. 적어놨지. 영, 영, 영. 됐나? 오케이? 하나씩 대입하는 겁니다. 별거 없네요. 자, 두 행렬이 같대. 성분끼리 다 같다 그랬지. 그러면 얘랑 얘가 같아. 삼 에이 마이너스 이 비가 마이너스 일이야. 얘랑 얘가 같아. B 플러스 C가 오야. 얘랑 얘가 같아. 오 에이 마이너스 일이 사야. 얘는 뭐 그냥 같네. 자, 그럼 A가 얼마게? 일. A가 일이니까 B가 얼마게? B가 이니까 C는 얼마게?
삼,
음. 어렵지 않지? 다른 개념이 필요한 것도 아니지? 자, 그 다음에 행렬끼리의 덧셈과 뺄셈 이런 거 봅시다. 아니면 혹은 실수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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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덧셈이다 라고 하는 거는 행과 열의 개수가 똑같아야 돼. 행열이 같아야 돼. 만약에 A 행렬이 뭐 이 행 삼 열인데 어, B가 만약에 삼 행 오 열 이렇게 됐어. 할 수 없다는 얘기야. 얘 행끼리 같고 열끼리 같아야 돼. 그래야지 덧셈 뺄셈이 가능합니다. 그래야지 같은 성분의 끼리, 성분끼리 더해주면 될 거고, 뺄셈이면 같은 성분끼리 빼주면 되겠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것은 선풍기입니다. 더 졸리고 이런 건 아니겠지? 자, 실수배, 아야. 이런 거 한번 볼까? 음, 덧셈인데 얘 두 개 더할 거야. 그 얘 두 개 더하겠지. 얘끼리 더할 거잖아. 얘 더하기 얘 한 거랑 얘 더하기 얘 한 거 같아 달라?
딱.
같겠지. 그래서 교환 법칙이 성립해요. A 행렬하고 B 행렬 더한 거랑 B 행렬과 A 행렬 더한 거. 됐나? 만약에 여기다가 음, 다른 행렬이 더 있었다고 칠까? 그럼 요거 두 개 먼저 더한 다음에 얘 더한 거랑 어차피 다 더할 거잖아. 어, 요거 먼저 더한 다음에 얘 더한 거랑 상관이 없을 거란 얘기야. 오케이? 근데 그 들어가면 그거 이렇게 들, 잠깐만 들어가는 거 아니야 진짜? 너 흐름 만들고 있는 거 아니지? 자, 그 다음에 요거 영행렬. 모든 성분이 다 영인 거. 이런 걸 영행렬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뭐 좀 진하게 적혀 있잖아. 맞지? 원래 요렇게, 요렇게 표현하기도 해. 영행렬. 그렇지. 너무 집중하면 안 돼. 자, 영행렬은 어차피 성분이 다 영이니까 더해봐도 그대로 A가 나오겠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행렬이다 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떤 A라는 행렬에다가 마이너스 일이 곱해진 거야. 마이너스 상수가 곱해졌다 그러면 여기 모든 성분에다가 실수배를 다 한 거야. 그걸 우리는 행렬의 실수배라고 합니다. 됐나? 자, 그러면 A 행렬과 마이너스 A 행렬 합하게 되면 부호가 반대지. 모든 성분이 다 영 되겠지? 그러면 영 행렬이 될 거야 라는 거. 그 다음 이런 거. 어차피 마이너스를 곱한 걸 더하나 빼준 거나 어차피 똑같겠지? 너무나 당연한 얘기들 그런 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얘기한 거 A 행렬에다가 어떤 상수 K가 곱해졌다 그러면 모든 성분에다가 K를 다 곱한 거 이렇게 나타낼 거고, 그러니까 뭐 이제 사칙연산처럼 다 될 거야 이제. 만약에 어떤, 아이고 너무 당연한 거라서 어떤 행렬에다가 요거 K 두 해, 이제 뭐 상수가 곱해진 걸 곱, 행렬에 곱할 거야. 이때는 L 먼저 곱하고 그 다음 K 먼저, 아니, 나중에 곱해도 상관이 없겠지. 어차피 둘 다 곱할 거니까 그냥 너무 당연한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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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우야, 적으려면 칸이. 자, A 행렬에다가 B 행렬 두 배에서 더해 라고 했으니까 그냥 이 먼저 곱할까? 이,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성분끼리 더할 거야. 사 더하면 오 더하면 마이너스 삼, 일. 됐나? 뭐 아무것도 없지? 여기 A에다가 사 곱하니까 팔, 사, 사, 십이. 여기다가 마이너스 B.
빼면 되겠지? 빼니까 칠, 빼니까 이. 어, 이거 뭐야? 어. 빼니까 육, 빼니까 더해져서 십삼. 이거 뭐야? 어, 됐나? 그냥 이런 거 계산하는 거야. 자, 얘도 두 배 하니까 사, 이, 이, 육에다가 플러스 오 곱한 거 오, 십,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오. 두 개 더하게 되면 구, 십이, 마이너스 팔, 일. 됐나? 어려운 부분 있으면 얘기 좀 해줄래? 어. 자, 그럼 얘는 어떻게 계산할까? 일일이 다 하려면 너무 복잡하지. 그래서 뭐부터? 얘는 분배 법칙 해서 식을 간단히 나타낸 다음에 그 다음 계산해도 될 것 같아. 우리는 덧셈 뺄셈은 따로 순서 바꿔도 상관이 없다 그랬잖아, 맞지? 자, 빼니까 a가 됐고 얘가 마이너스 삼 비니까 이렇게 계산합시다. a는 이, 일, 일, 삼. 마이너스 삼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을 곱할까 삼을 곱할까 상관도 없지, 맞지? 마이너스 삼 먼저 곱해볼까 그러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 육, 삼 이렇게 됐네. 그거 두 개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칠, 육 이렇게 순식간에 해치울 수 있다. 자, 에이비 행렬이 주어졌는데 이때 이 식을, 이 조건을 만족하는 행렬 X 구하는 게 목적이야. 그럼 얘는 X는 B에서 이항시키면 되지. 마이너스 이에이 행렬 한 거와 같아. B가 마이너스 이에이? 뭐 이렇게 적어도 되지. 이만 먼저 곱하고 빼줘도 될 거고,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더해줘도 상관이 없을 거고. 이번에는 한번 이만 먼저 곱할까? 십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팔, 마이너스 십이 빼버리면 마이너스 십이, 구, 십이, 이십일. 어, 많이 혼자 하는 것 같아 나 지금. 생각이 따라오고 있어? 쉬운 건 빨리 따라와야 돼 그냥. 자, 음, 얘를 넘기고 얘를 넘길까? 그러면 이 에이 플러스 B 행렬이 요거 넘어가면 삼 엑스잖아, 맞지? 나중에 이걸 구한 다음에 삼분의 일 해도 상관이 없을 거야. 그러면 얘는 A 두 배 하니까 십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팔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B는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얘가 삼 엑스지? 십이 마 삼 마이너스 이십사 마이너스 삼. 됐나? 그걸 이제 삼으로 나누면 되잖아. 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됐네. 됐나? 이것도 간단히 한번 해볼까? 요놈 보면 마이너스 x, 요거 이항하니까 이 에이, 요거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이 비 됐지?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 비 됐나? 물론 요렇게 해도 되고, 아, 풀이 방법 너무 다양하지? 요거 마이너스 이로 묶어가지고 a 마이너스 b 요렇게 계산해도 상관없겠네. 상수 분배 법칙 가능하니까 다시 묶어도 상관없지, 맞지? 자, 그러면 요거 먼저 구해볼까? a에서 b 빼버리니까 육 마이너스 육 응? 마이너스 삼 응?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됐지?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십이 육 삼십 됐나? 쉽기는 하지? 어?
네.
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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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딘. 음. 자, 아, 여기 볼까? x 마이너스 y 행렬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 삼, 일 이렇게 됐거든. 엥? 뭐야? 어. 자, 요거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x라는 행렬이 뭔지 y라는 행렬이 뭔지 구해야 돼서 양변을 더해버리면 y 행렬 없어질 거고, 얘가 더해버리면 같은 행, 마이너스 구 더하니까 마이너스 십이 빵 육 이렇게 됐나? 삼으로 나누니까 x라는 행렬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됐네? 그러면 y는 아 내가 하... 자, 일단 여기까지 해놓고 <laughs> 이렇게 볼까? x를 구했잖아, 맞지? 아, 어.
너네가 식을 푼다 그러면 훨씬 더 편하게 할 수 있을 텐데 설명하려고 하니까 이걸 다 적고 있는 거야. 일일이. 요거 이항해주면 되지. 빼기, 어이쿠. 이렇게 됐네? 빼니까 사실 이게 빼는 게 번거롭거든. 풀다가 보면 그냥 합하는 게 편해서 나중에 요거 마이너스 있는 거는 전부 다 안에 넣어버려. 그냥 더하는 게 훨씬 계산할 때 편하니까. 이 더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일 이렇게 만들어질 거야. 됐나? 얘랑 얘를 합해봐 그랬으니까 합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 삼 이렇게 되겠나? 아니, 딴 데 가지 말라니까.
음, 알았어.
맞지? 거짓말 하려니까 끝말이 잘 안 나오지? 아, 그래. 네가 이렇게 될 때가 약간 그거 피곤할 때지, 맞지? 이렇게 볼 때. 잠깐만, 일요일 말고 화요일이 네가 덜 피곤한 날 아니야?
그런 것 같네요.
사람이 잘 안 죽어.
자,
이걸 만족한다 그랬네. 그럼 A에다가 X 곱해. 그럼 X, 이엑스, 영, X. 여기다가 B에다가 Y 곱해. 사와이, 육와이, Y, 삼와이 했는데 그게 요거 C가 된대. 예. 됐나? 성분끼리. 우린 좀 편한 거 먼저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얘 두 개 더한 게 일이야. Y가 일이겠지. 아, 잠깐만. 왔어?
네?
왔어? 아직? 왔어?
아, 아, 그쵸.
그렇지? 어. 자, 합한 게 얘 돼야 되지. 근데 y가 일이네?
마삼.
그렇지. 넌 그러지 마삼. 아. 어. 됐나? 다른 거 확인해 볼까? x가 마이너스 삼이야. y가 일이었으면 결국 사잖아. 더하면 일. 됐겠네. x가 마이너스 삼? 이거 마이너스 육이지. 일이니까 이거 육이네. 더하면 영. 맞네요.
너 집에서 혼자 잘 놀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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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 했냐? 아, 밑에 거 했지? 아이쿠. 어? 뭐가?
디스플레이 아니에요?
쉬는 시
뭐, 어? 쉬는 시간이?
삼 분.
너무 많이 나요.
어? <laughs> 생각보다 재밌는데, 너? <laughs> 잠깐.
쉬는 시간.
우와, 잠깐. 그럼 내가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여기까지. 어?
끝이에요, 그러면.
아니, 집에 가요, 그거까지 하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세요.
아니, 그러면 근데 앞에 쉬면 안 돼. 어떻게 하는 거?
그래? 그럼 오늘 끝까지 하면 되겠다.
아니요, 그것도 싫어요.
잠깐 쉬었다가.
아, 그, 그러면.